어쩌다 사프를 같이.
아.
끌려왔어요, 끌려왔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좀 더 정중하게 청하는 게 어때?
아니라고 해. 리첼 공이라고 빨리 얘기해.
와우.
이번엔 미안.
아이.
아, 조유 켜져 있어.
그리운 엘윈 봄의 향기를 우리를 잊지 마.
필요한 건데.
어, 저 고만 당장 맞아도 되나?
플라워
저게 갈 수가 없네.
견뎌요.
아니 삼탱인데 어째서 지도를 안 지키지? 이상하다 이거.
어?
아, 이렇게 따주네요.
이상하다 이거. 버그인가?
<laughs>
나 사이드로 빠진다.
가득히
세 명. <laughs>
어디다?
이제 조율이 요즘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어. 흩날려줘요.
<laughs>
이게 드니스지.
아, 우리 디아나.
아, 어느 정도길래요?
크시며 딱딱딱 끊겨요. 약간 레나 하는 느낌?
그리운 엘윈 견뎌.
어.
아,
드니스 사라졌잖아.
개못했음.
아, 얘 또
사라짐의 아픔을 느껴.
치안.
아이고.
너무, 아, 너무 빨랐. <laughs> 빅터가 와서 빅터가 사라졌어요.
앞에 봐.
보고 있어.
아니 방금 탱 같이 봤잖아.
뭔 소리야.
니 에바 아님?
나랑 맞아.
봄의 향기
아, 열심히 하고 있잖아. 뭔 소리야.
아 이상한데 왜 탱이 탱이 이상한데.
아, 안 돼. 어.
플렉스 어디?
플렉스 사라져.
날 지켜줄 아름답던 숲이여.
어! 트롤 오졌고. 이게 진정한 트롤인가?
아픔을 느껴.
궁을 쓸 줄 몰랐지.
이득 보러 갑시다. 지금 내 드니스를 누나 드니스와 같다고 생각하는 건가?
뭔 소리야. 내 드니스는 강드니스야.
에반데.
나만의 잘못은 아니야 이게.
아니 저 디아나 선 넘네?
아, 뭐야 립 먹어?
어 립 먹어 내 립 먹어.
흩날려줘요.
디아나가 립 먹어?
이상하다 지금 지금 딜 일 등 나 아닌가? 이상하다 이거 버그인가?
미안한데 우리 디아나 근딜이거든?
어 진짜?
근딜님, 어, 근딜님 립 먹는데 어, 방해하지 마.
노장 넘어 근데 이렇게 하긴
아, 괜찮, 아, 못 가나?
아, 어, 오, 역시.
못 가.
봤냐? 우리 공리체 개쌤. <laughs>
흩날려줘요. 그린
오, 드니스 보냐? 보여주냐?
개쩔지 않아?
괜찮은데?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어.
왜 브루스의 마음을 읽어버린 거죠?
내가 브루스를 여러, 여러 번 하다 보니까 <laughs>
마음을 알아버렸어?
어 그렇지.
너의 마음은 이미. <laughs>
오마이와 모신데이루 나니!
오, 쉣. 나간 캐릭. 나만 골로 갔냐?
와우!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어.
디아나님 한 번만. 오.
오, 쉣.
봄의 향기 가득히.
우리 이득 봅시다.
좋은 생각이야.
한타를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가득히.
<laughs> 몰라, 이미 싸우고 있던 거.
어.
오, 쉣. 브루스 아저씨잖아.
그 타라시아브 좀 지켜요.
음.
흩날려줘요.
저거 어디 간.
날 지켜줘요.
어.
그린 엘윈. 봄의 향기 흩날려줘요.
와.
좋은 향기.
네.
어떻게 됐어?
아니 내가 스턴 걸어놨는데 그걸 잡기 하네. 딜 타이밍인데.
봄의 향기 가득히.
아, 이걸. 야, 근데 우리 팀 괜찮은 거 맞아, 이거?
몰라 내가 내 딜이 한번 꼬이는 순간 그냥 지는 거야.
나도 알지.
흩날려줘요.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어. 봄의 향기.
나 뺄 수 있거든.
난 못 빼. 죽었어.
오, 쉣, 늦었잖아. 온다, 같이 돌자. 틀이 날았어요.
저항은 그 아름답던 숲이
기회가 있었다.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어. 가득히.
테비. 오, 쉣.
아 반킨 먹는데 서리 찍었네.
날 지켜. 봄의 향기로
아이고, 안 맞았네. 이렇게.
우리를 잊지 마.
뭐지? 까마귀 그냥 가버렸어.
흩날려줘요.
저 아저씨 리첼한테 오지, 오지게 맞고 있고 그럼 딴 데 간다.
<laughs> 아니 까마귀 가버렸어 하면서 왜 안 봐? 안 찾아.
차, 리첼도 걱정되고 까마귀도 걱정되고 하는데 어떡해.
아니 리첼은 탱이잖아.
리첼 뭔 소리야? 근딜이거든?
<laughs> 아니 일장 근딜이 어디 있어? 이장이구나. <laughs> 근데 근딜이 아니잖아. <laughs> 탱 둘이서 같이 보면 어떡하냐고 치아는.
뭔 소리야?
<laughs> 아 모르겠다.
너무 안 좋아.
어, 어떤 애, 뭐, 뭔 놈.
채비공 대박 채비공 대박.
이게 진정한 트롤인가? 커버 쳐보도록.
어? 지켜줘?
그 시절로 돌아가기를.
그래 지켜줄게.
커버 치시도록.
그래 지켜줄게.
아, 피곤해. 피곤해. 마타시 공삼.
가득히 봄의 향기로 안아줘요.
어! 캔슬된 줄 알고 개쫄깃했다.
까비.
어.
날 지켜줘요.
조심수고.
신발이 없었어. 미안해. 신발을 살까?
뒤돌 거면 신발 아니면은 장갑.
그래, 돈 벌어서 장갑 사야겠다. 굳이 뒤돌 필요가 없지.
난 신발을 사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지켜줘요.
내가 굳이 타라를 지켜야 하나 싶기도 해.
아, 그래.
아, 아 오케이. <laughs> 어? 지켜줘?
그 시절로
그래 지켜줄게. 아니 이건 그거야. 타라한테 같이 때려달라고 한 거. 타라 같이 때리기 좋거든.
가득히
방금.
그리운 엘윈
에? 다 했는데.
봄을 짓밟았어.
나 뒤로 돔?
나도 돈 고는데?
아비.
너무 춥지 않냐?
봄의 향기 가득히
오!
아니 근데 타라라서 맞는 거야 그게.
가득히
어떻게 물어봐.
그치만 그렇.
아이고, 못 죽었네?
아,
아, 이건 좀
방금은 내 잘못은 아닌 듯.
밀어서 그래. 안 밀었으면 잡았을 거야.
예, 잡기를 안 했으면 잡았지.
오케이.
안 돌아오는 거 똑같아.
오케이, 하긴. 정령 돌려도 안 되는구나. <laughs>
예.
날 지켜줘요.
번.
되나?
숲의 힘
잘 돌았으니까 될걸?
가득히
아니 쟤 왜
꽁지네 맞지?
나를 지켜줘.
씨, 나 또 trooper 죽, 잡다가 죽으면 안 되는데.
저기 어.
저렇게 trooper를 잡다 죽는 사람이 있지?
오늘 야, 나 진짜 죽을 것 같거든?
에반데? 그냥 무빙만 하면 되는데.
어떻게 좀 해봐.
이상하다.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어떻게 좀 해보라고.
흩날려줘요.
나 trooper 잡다가 죽을 거, 죽을 것 같아서 맨날 두근두근 하거든?
반대로 가자. 왜 여기 있어?
좋은 생각. 핑 찍어줘. 아씨, 밀렸는데요?
저러니까 반대로 가야 돼.
아까, 아, 아까.
봄의 향 흩날려줘요.
아까 말한 거 말이야. 아까 말한 거 말고. 아, 네, 그 레베카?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어.
음, 피터랑 교환했으면 게이득.
봄의
거기 이겼지? 나 막고 있는데 편하게.
혹시.
봄의 향기를
루시아 거기서 <laughs> 바로 나와.
지켜줘. 가득히 봄의 향기를
아니, 그래. 방금 건 나쁘지 않았어.
사라짐의 아픔을
아, 진짜 아다리 안 맞네.
그 아름답던 숲이
일단 하나 잡았고. 아, 아깝다.
하나 물어봐요.
가득히
아, 씨.
어우.
사이퍼.
아, 아, 레베카한테 그냥 맞고 있으란 말이야, 루이스.
들어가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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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지금 딜하고 있거든요.
선셋 플라워
이제 저걸 보러 가자.
선셋 가득히
상, 어, 김평 너 그거 되지? 좋아.
원딜 세 명 다 땄어.
선셋
이거 실화냐?
잘했어.
손을 잡아줘. 꽃의 향기를 따라가요.
아, 맞다. 갑자기.
아,
나봐!
봄의 즐거웠지만
조짐 빠짐.
터버리겠네. 무섭네.
기권 박아.
<laughs> 지네, 개빡. 빡치네. 여기서 낙하할 수 있지 않냐?
되지?
한번 해볼까 봐요. 아, 이거 가끔씩 안 되더라.
님 옆에 근데 원딜 맞고 있는데 그거 맞아?
어?
<laughs>
원딜,
바, 방금 어떤 마음이었는지 드러나 보자. 어떤 마음이었어요?
아이 그냥 아이 설마 죽겠어 하는 거. <laughs> 어.
<laughs> 아, 되게 낙천적이신 분이구나. 오케이.
아 설마 죽겠어.
원딜이 거기서 맞으면 안 되지. 이제 내가 앞을 봐줘야 했는데 봐줄 수가 없었어 그때.
늦은 저녁을 먹으러 <laughs>
도망간다.
네. 아 도망가는 게 아니고
도망간다.
도망간다.
이제 배고파 가지고 밥을 먹어야 되는 아이
도, 도망간다.
도망간다.
여러분 식사하셨어요?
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식사는 하셨습니까?
어떻게 이걸 도망가지? 도망갔군.
아, 그러게 말이야. 사이퍼즈 매칭 너무 요즘 빡세. 그치?
난 이 게임을 안 하는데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그렇다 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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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여기가 내가 지킬 거야.
해야 되나? 애플이지 안 죽어. 거의 다 잡았거든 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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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거의 다 잡아놔서.
장기말 주제에. 장기말 주제에.